그냥 자, 저기 표정이 이상한 뿔버섯이 보이네요. 잡아봅시다. 분노한 뿔버섯 인형이 나오네요. 이로써 확실해졌죠. 분노한 뿔버섯 인형. 뿔버섯을 본따 만든 인형이다. 표정이 어딘가 이상한데, 아닌데 인형 표정은 그냥 뿔버섯 표정인데요. 어쨌든 계속 모아봅시다. 뿔... 이놈들! 선량한 주민을 위협하다니 소탕해주마. 상하로 빠르게 베어내기. 좋아요. 뭐 덕분에 뿔버섯 소탕도 덩달아서 되네요. 좋아요. 좋아요. 다 모았어요. 소탕도 다 했고 그럼 현상금을 받으러 가봅시다. 뿔버섯을 소탕하고 현상금을 받으러 왔습니다. 확인되었습니다. 현상금을 지급합니다. 감사합니다. 신발을 주네요. 돈을 줄 거라고 생각했는데 이것도 좋죠. 수배 표지판이 확인도 하고 현상금도 지급해주다니 신기하네요. 그럼 이제 가는 길에 고성방가를 하는 초록버섯도 소탕해주고 로카님께 인형을 전달하면 되겠네요. 아이, 아이씨들 약주 많이 하셨네. 아이, 마을 옆에서 이렇게 크게 노래 부르고 그러시면 안 돼요. 아, 물론 기분이 좋으신 건 이해하죠. 아, 근데 사람들 괴롭히고 그러시면 안 되시죠. 좋아요. 소탕했네요. 초록버섯들을 소탕하고 현상금을 받으러 왔습니다. 확인되었습니다. 현상금을 지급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역시 물건을 주네요. 임무도 하면서 이렇게 주민들도 도와주고 하니까 기분이 좋네요. 시그너스 기사단의 기사로서 기사단의 이름을 드높인 것 같아요. 단장님이 좋아하시겠어요. 이제 로카님께 인형을 드립시다. 로카님, 분노한 뿔버섯을 퇴치하고 인형을 모아왔습니다. 인형들을 보니 인형사가 또다시 활동하는 게 확실하군요. 예전에는 봉인석을 노렸다지만 이번에는 뭘 노리는 걸까요? 어, 봉인석이라는 게 있나봐요. 다행히 그건 실패한 것 같고요. 글쎄요, 좀 더 알아봐야 목적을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로카님과 함께 조사를 계속해보자. 그럽시다. 짐작 가는 거는 없으신가요, 로카님? 아직 정보가 충분하지 않은 것 같아요. 아, 그러고 보니 얼마 전에 헤네시스의 주민 피아가 뿔버섯에 대해서 이상한 이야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그때는 얼토당토않은 얘기라서 그냥 지나쳤는데 피아가 뭔가 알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럼 피아의 이야기를 들어보는 게 좀 좋을 것 같아요.
제가 가서 말을 걸면 전에는 무시했는데 이제 와서 물어보는 건 뭐냐고 또 화낼 겁니다. 아무래도 그렇겠죠. 그러니 기사님께서 물어봐 주십시오. 네, 그럼 제가 물어보겠습니다. 조그만 녀석이 성질이 대단해요. 기사님이라면 막대하진 않을 겁니다. 그래도. 그렇군요. 제가 또, 어? 주민들을 위해서 주변 몬스터들도 소탕해주고 했으니까 그렇게 막대하진 않겠죠. 그래도 조심합시다. 성질이 대단하다고 하니까. 네, 그럼 가보겠습니다.